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잠깐 탁구를 손에 놨었습니다. 새 마음으로 중국 러버를 이제 좀 배우기로 했습니다. 중국 러버에 대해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한 친구가 있어서 제가 한 가량 한 두 달, 세 달 받고 있거든요. 장하석이라는 친구고요. 저는 이 친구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이 중국 러버 타법에 대한 것을 굉장히 잘 정리하고 있어서 또 책으로 직접 쓰지 않았습니까?
아, 지금 쓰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탁구에 미친놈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국 러버 저도 이거 한 칠만 원인가? 육만 팔천 원에 샀거든요?
그렇죠. 국강.
그것도 안 했어요. 뭐지 그거?
Boosting.
부스팅 일도 안 했어요. 왜? 그, 어, 차이나 맛을 한번 즐겨보려고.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공이 일도 안 나가요. 짜증나요. 진짜. 타법의 기본적인 원리, 이거를 어떻게 공을 뻗게 하는지, 공이 회전이 어떻든 그냥 내가 무시하고 쌩 까고 그냥 보낼 수 있는 거, 그게 핵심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냥 맞아요. 그렇죠.
그죠? 쌩을 잘 까요. 아주 그냥 개인주의예요 거의 그냥.
그렇죠.
그래서 자, 뭐부터 들어가야 될까요?
이제 그분들이 하는 뭐 자세나 동작 이런 거를 따라 해도 뭔가 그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음. 그렇죠.
근데 그거 따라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일 부까지는 갔어요.
음, 어, 음, 음, 음,
그러다가 일 부 달고 좀 미친 짓을 한번 했습니다. 텐션으로 일 부를 갔는데 아우터 라켓에 텐션 썼었어요.
어.
근데 이너 라켓에 중국 러버 양면으로.
그러니까 안 나간 라켓에 안 나간 걸 쓴 거죠.
그렇죠.
예.
<laughs> Boosting도 안 하고.
예.
이 중국 러버를 쓰는 이유는 이제 옛날과 지금 선수들의 이 몸을 쓰는 메커니즘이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그쵸.
메커니즘이. 근데 그게 저는 효율이라는 키워드를 강조를 되게 많이 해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예전보다 지금 몸을 쓰는 효율이 좋아져서 텐션은 그 효율을 다 못 담아냅니다.
어. 아, 그냥 뭐 스포츠의 발전이 뭐 수영이든 달리기든 효율을 굉장히 좋게 만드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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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러버의 경도가 요즘 점점 딱딱해지는 추세도 탁구들이 점점 효율적으로 발전함에 있어서 메커니즘이 적은 힘으로 큰 힘을 내야 되는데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이 장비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졌다는 얘기예요.
어. 음. 음.
몸을 쓰는 게 좋아지니까. 근데 경도가 낮은 애들은 그 부담을 못 버텨가지고 공이 죽어요.
아. 어. 음.
그러니까 잘 나가는 걸 치는데 공이 죽어요. 세게 치면.
음, 음.
근데 이 딱딱한 뭐 약점착, 점착 뭐 이런 애들은
음. 근데, 근데, 진짜 각도 진짜, 죄송하지만 진짜 그지같이 잡았다.
이렇게 가야 돼요.
<laughs> 야, 아, 근데 우리, 아, 야, 험불하게 찍어, 그냥.
일로 가세요. 그래요, 러버.
대충. 아무튼 저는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요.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대가 말하는 중국 러버 효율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렇습니다. 쓰려면 몸을 효율적으로 쓰는 법부터 알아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적은 힘으로 큰 힘을 내는 메커니즘을 먼저 만들어야 되고요.
아, 마치 이거랑 똑같네. 자동차가 엔진이 계속 좋아지잖아.
그렇죠. 엔진 바뀌는, 그래픽카드 지금 펌프 바뀌는 것처럼.
그렇죠. 그렇지. 이 그래픽카드 발전하듯이 탁구가 너무 정체되어 있다.
그렇죠. 발전이 돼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그 생활체육.
아니요! 저는 조용히 하겠습니다.
자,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어떤 글에 퍼올랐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에요, 맞아요. 생활체육인도 그거에 맞게 발전을 하는 게 맞는 거죠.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후발주자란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채 쓰는 뭐 하체를 써라. 저도 이제 선수 코치님들한테 맨날 레슨 뭐 원포인트 받아보면은 뭐 하체 더 써라, 뭐 힘 더 써라.
뭐 땡겨라.
예, 그렇죠.
뭐, <clears throat> 뭐 좀 더 손가락이 이게 좀 짜라.
어, 뭐 더 쪼여라, 예, 쥐어짜라, 복근 짜!
정신력이다. 뭐 <laughs> 어.
막 이러면서, 예, 훈련해라. 이건데 그 하체 쓰는 거를 저는 이제 미친놈처럼 좀 파서 좀 그 원리 좀 깨달았죠.
음.
그러니까 몸을 채찍처럼 만드는 게 첫 번째예요. 그 채찍처럼 만든다는 거는 뭐냐면 채찍은 손잡이를 휘두르면은 줄이 딸려 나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우리 몸을 맞춰야 되는데 여기서의 채찍 손잡이는 하체가 될 거고요. 채찍 줄은 팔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채찍 손잡이랑 채찍 줄은 결국 한, 하나의 일체잖아요. 그러니까 상체 하체가 분리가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를 이제 합체시켜야 돼요. 합체 딱 시켜서 하체 쓰면 팔 이렇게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합체를 시켜야 된다, 먼저.
음.
제가 이거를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 포핸드 기준으로 하체는 힘을 만들 거고 상체, 팔은 힘을 전달을 할 거예요. 그래야 이제 채찍처럼 돼.
아, 오케이.
우리가 이제 백스윙을 이렇게 포핸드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 스윙 연습을 이렇게 하는데 보통 자기가 거울 보고 스윙 연습을 하면 하체랑 상체랑 같이 가요. 같이. 왜냐면 내가 이 스윙 연습할 때 팔의 힘을 주려고 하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팔 힘을 한번 빼보는 거예요. 그러면 팔이 느려지거든요, 하체보다. 근데 원래 이게 당연해요. 하체를 쓰면서 상체가 딸려오게끔 하는 게 이제 이 모양인데, 이제 중요한 건 이 상체의 팔의 힘이 빠져야지만 이게 껴지는 건데, 내가 준비를 팔로 백스윙을 빼는 순간 어깨가 굳어요. 이 어깨 쪽이 많이 굳을 거예요.
아.
대부분 동호인들 고치려고 하는 게, 그렇죠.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그러면 가는 힘이 약해진다고?
이렇게 되는 거. 어깨 힘. 그렇죠. 근데 어깨 힘을 빼라고 얘기를 해도 못 빼거든요. 왜냐면 왜 힘이 들어가는지를 몰라요. 근데 그게 팔로 백스윙을 해서 그래요, 보통.
아.
그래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영상 보시고 따라하셔도 돼요. 골반을 먼저 틀 거예요. 근데 팔은 같이 가면 안 되고요. 앞에 기본 준비 자세 고정해 놓고 골반만 틀어보시는 거예요. 쭉. 그러면 이 상체, 이 견갑 쪽이 쭉 늘어나요. 스트레치 되지. 지금 탁교님은 돌아가시잖아. 예, 고정해 놓고 상체. 고정해 놓고 다리만 살짝. 그렇죠. 그럼 좀 어색할 건데 위쪽이 좀 늘어날 거예요. 이 등, 등 견갑 쪽이.
아, 여기가?
네.
여기 등이?
오른쪽 쪽이. 이게 쭉 늘어나죠. 여기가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럼 앞으로 가보세요. 더 안 가지잖아요. 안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늘어났잖아요. 그럼 그 늘어난 곳에 얘를 그냥 툭 떨어뜨리는 거예요.
아, 그 여기 늘어나고 이렇게 늘어나고.
그렇죠. 그럼 여기 완전 똑 떨어뜨리면 돼요. 라켓 안 잡아도 돼요. 그냥. 골반 먼저 틀, 틀어놓고, 그러니까 팔이 같이 가면 안 돼요. 팔은 여기 있다 생각하고 틀고 툭 떨어뜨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게 딱 견착이 돼요.
아, 그 여기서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하체랑 상체랑 합체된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내가 하체를 쓰면 상체가 이렇게 하체 탄력을 받고 퉁 하고 튕겨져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탄력이 생긴다.
그렇죠. 탄력이 생긴다. 이게 힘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스윙은 팔로 하는 게 아니라 하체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포핸드는 팔을 써서 한다기보다는 이 몸의 리듬감, 이 하체 리듬감으로 팔을 끌고 나오는 힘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 그럼 저랑 한번 포핸드 랠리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거를 처음 치시는 분들은 팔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같이 쓰는 걸 먼저 해볼게요. 바, 다리랑 팔을 같이 이렇게 포핸드를 많이 치셔요. 이렇게. 이러면 중국 러버는 공이 안 나가요. 이러면 되게 답답해요. 근데 제가 지금 팔힘 일부러 주고 있거든요. 그럼 공이 오히려 안 나가는데 팔힘 다 빼볼게요. 그럼 갑자기 공이 길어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체 쓰는 느낌까지 살려서 치면 공에 힘이, 힘이 받아서 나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약간 장난식으로 라켓을 안 잡고도 포핸드 칠 수 있어요. 이렇게 안 잡고. 왜냐면 팔은 수단이니까. 그래서 하체 쓰는 느낌을 가지고 이렇게 그냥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가장 첫 번째.
야, 근데 이게 간단하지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사실.
그렇죠? <laughs> 되게 어렵죠? 힘을 주라고 보통 많이 배우실 거거든요. 근데 저는 힘을 빼라고 해요, 오히려. 반대죠. 공을 칠 때 힘을 주면 안 되는 거죠. 이 상체 쪽 힘은 웬만하면 거의 안 쓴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연습을 할 때. 자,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포핸드, 하체 쓰는 거를 할 줄 안다는 가정 하에 출발을 해야겠죠.
섞어서 한번.
그럼 이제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이렇게 다리 먼저 골반 돌리고 팔이 고정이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이건 사실 반대로 마, 다르게, 다르게 말하면 뭐냐면 <clears throat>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오른손이 많을 테니까 오른손 기준 설명드릴게요. 오른발에 이 회전을 줘서 오른쪽 하체 허벅지에 힘이 모여 있잖아요. 자, 오른, 오른손잡이 분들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하체를 회전시키고 회전시킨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끼운다고 아까 얘기를 드렸는데 요걸 다르게 설명을 하면 이 골반을 회전을 해서 오른쪽 허벅지에 힘이 모일 거고요. 그 힘을 이용해서 이 공을 칠 건데 팔을 끌고 나가는 건데 드라이브라는 기술을 먼저 하려면 힘이 이 포핸드 깔짝깔짝거리는 것보다 훨씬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오른쪽 허벅지 힘을 많이 모아야 되는데 여기서 좀 전 다르게 얘기를 할 거예요. 대부분의 코치님들은 보통 오른발을 잡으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왼발을 잡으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 왜 그러냐면 이 오른발에 힘을 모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약간 이제 비유를 들면 댐인 거죠. 오른발이 댐의 역할을 할 거고 이 왼발이 물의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물을 댐에 충돌시켜서 이 댐에서 힘을 만들어서 그 힘을 치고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유연성이 떨어질 수도 있고 운동신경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왼발 뒤꿈치를 돌려도 괜찮아요. 왼발 뒤꿈치를 돌려서 왼발이 돌아가도 되니까 이 오른쪽에 힘이 모이게끔. 근데 이 힘이 뒤쪽으로 가면 안 되고 앞쪽으로 좀 모여 있어야 돼요. 그럼 이렇게 해서 힘이 좀 많이 모였잖아요. 그럼 이제 이 탄력을 가지고 상체를 좀 더 빠르게 끌고 나올 거예요. 그럼 끌고 나오면 이 힘이 이렇게 아까 포핸드 작게 칠 때보다 훨씬 강하게 나오거든요. 이 탄력이.
그럼 이제 이 탄력으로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드라이브를 칠 때 뭐 밑에서 위로 스윙하고 회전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갖다 넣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통 드라이브를 걸 때는 자세를 잡고 처음부터 팔을 쓴다고 말이죠. 근데 얘는 하체를 먼저 써서 끌고 나온 다음에 요 정도 때부터 스윙을 써주는 거예요.
잡았어. 그럼 우리는 의식을 이렇게 왔을 때 의식을 딱 들어가잖아.
그렇죠.
어떻게 쳐야 될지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레슨을 받아보니까 중국 러버는 일단 되게 미래지향, 뭐라 해야 되죠? 미래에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난 앞에 있는 거야. 시간, 시간 여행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오든 이미 과, 이미 난 여기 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스윙을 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죠.
맞죠?
근데 그쵸?
타임머신 타고 앞으로 가는 거잖아요.
왼발 회전을 줘서 오른발에 힘을 모으고 그 힘으로 나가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 팔은 결국은 근데 하시다 보면은 이 하체가 쓴 힘을 팔이 딸려오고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 원래 드라이브 걸 때처럼 요 하완을 살짝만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회전만 살짝 마무리만 주면 되는 거예요.
음.
끝에서.
팔의 스윙이 굉장히 많이 없네.
그렇죠. 그러니까 힘은 되게 이 앞에서 쓰는 거예요.
아, 아.
요 앞에서. 앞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팔을 이미 여기서 가동을 시키니까 경직이 빨리 되면서
그렇죠. 전달되는 힘이 부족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좀 느려지겠네?
그렇죠. 스윙이 느려지죠.
근데 얘는 여기까지 그냥 몸을 끌고 와서,
마지막, 거기서 쓰는 거니까, 그렇죠. 빨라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팔을 앞에서 쓰는 거야.
그렇죠. 앞에서 쓰는 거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네.
아, 그러면 약간 네가 말하는 이런 느낌이 되는구나.
그렇죠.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 채찍처럼 나온다는 거죠.
아, 채찍을 하려면 뒤가 아니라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앞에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앞에서. 그러니까 중요한 게 그래서 이제 결국은 하체인데 오른쪽 왼쪽으로 많이 방향을 쓴단 말이죠.
아,
근데 얘는 오른쪽 왼쪽이 아니라 앞뒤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하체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요거를 앞뒤로 반들려면 반드시 돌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골반을 돌리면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돌려서 돌려서 돌리게 되면 중심이 뒤쪽으로 가요. 오른쪽이 아니라 뒤쪽으로 가요. 돌리면. 근데 우리가 돌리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옆으로 가니까 자꾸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지금 요즘에 하체 쓰는 핵심은 가는, 그러니까 오른발이랑 왼발이라는 게 그거예요. 왼발 쪽을 돌려야 이 안쪽 회전이 생기면서 뒤로 가요. 그래야 중심이 뒤쪽에 있고 이 뒤쪽에 있는 힘을 앞으로 보내주면서 요걸로 치는 거죠. 이 뒤쪽 힘을 앞쪽으로. 그래서 약간의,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힘을 보내주면서 팔이 마지막에 이걸 받아서 마무리만 해주는 느낌. 포핸드 연습을 하다 보면 이게 좀 감이 생기면 이거 쓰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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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팔에 힘을 주고 치면 오른손이다 보니까 안 쳐져요, 잘. 이렇게 하면 이게 드라이브가 이게 안 돼요. 오른손, 제가 왼손잡이잖아요. 근데 팔 힘을 다 빼볼게요. 빼고 후. 그럼 벌써 나가는 게 다르잖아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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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어, 훨씬 쉽구나.
그러니까 되게 부드럽게 나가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 팔로는, 그러니까 하체로는 힘을 주, 주는 거고, 이 팔로는 정확성만 잡아주면 돼요.
아, 저 이거 뭔지 알겠어요.
네.
대충 치는 거예요.
<laughs> 맞아, 대충 치는 거예요.
그죠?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공을 너무 정확하게 치려니까 이, 이 에너지도 많이 쓰고, 그리고 설, 결국에는 어차피 변화가 심한데 우리가 신도 아니고 얼마나 정확하게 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죠? 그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결국에는 어차피 출발해서 갖다 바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갖다 바르는 거예요.
그죠? 얻어 걸리게끔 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능동적인 것과 수동적인 거의 차이죠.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자, 딱 잡아놓으면 이거는 답이 없어요.
아. 나 간다? 어.
이거는 변칙적으로, 그러니까 유연하게 못해요.
어.
근데 내가 해놓으면 이 상태에서는 내가 이걸 칠 수도 있고, 이 상태에서는 뭐 갈 수도 있고, 이 상태에서는 더 살릴 수도 있고 앞으로 할 수도 있고 된단 말이죠.
어.
그러면 제, 제, 아무데나 한번 줘보세요. 제가, 자, 오른손인데 그냥 나가다가 이렇게도 되는 거죠. 아니, 이게 걸렸어, 걸렸어. 다시, 다시. 자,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그러니까 이 리듬감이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거죠.
아.
뭔가 힘을 여기서 이렇게 딱 잡아놓고 빵 이것보다는 이걸 계속 이렇게 풀어줌으로써, 이렇게 풀어주면서 좀 더 정확하게 칠 수가 있죠. 이렇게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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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
네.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하체가 회전해서 힘을 만들고 팔은 스윙으로 힘을 전달한다. 딱 한 문장.
아. 팔은 수단에 불과하다.
<laughs> 맞습니다.
그죠? 팔에 너무 집착하지 말자.
그렇죠.
중국 러버는 운빨이다. <laughs> 아, 장난이고요.
중국 러버를 쓰려면 이제 메커니, 몸 쓰는 메커니즘을 바꿔야 된다.
음,
몸을 채찍처럼 써야 한다.
음, 힘을 되게 효율이 좋게 좋은 컨디션으로 쳐야 된다.
그렇죠. 효율이 좋게 써야 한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걸 요약하는 말은 하체는 회전을 해서 힘을 만들고 팔은 스윙을 해서 힘을 전달한다.
어.
그래서 만들고 전달하고 만들고 전달하고, 요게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왜? 감질맛이 나야 되거든요. 자, 두 번, 두 번째는 뭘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뭐 원하시는 대로.
드라이브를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가보죠.
아, 그렇죠. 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